대구광역시는 30일 그랜드호텔에서 대구경북 종합 및 전문건설사 상생협력 실천선언식을 개최했습니다.
전문건설사 상생협력 실천선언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셨습니다. 화성개발님 참석하셨습니다. 송강입니다. 세원정밀 각병철 대표님을 대신하여 최인서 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춘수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익철 건설변호사.
오늘 이 상생협력 선언식을 위해서 대구지방고용노동청의 우리 김규석 청장님께서 여러 가지 애를 많이 쓰셨다고 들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반갑기도 하지만 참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경제가 어렵다고 하지만 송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오늘도 자료를 보니까 저희 대구시만 해도 못했던 전무후무한 초대형 토건 사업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일들을 지역업체 우선 참여를 법률로서 조항을 담아놨고요. 또 저희가 관급 자재 구매 시에
뭐 이렇게 흔들림에 계신 분들은 어제 도청 있는 곳에서 경주까지가 한 2시간, 1시간 한 40분 걸리는데요. 경상북도는 우리 이철우 도지사님의 그 방침이.
가지고 주시고 참석해 주신 정장수 대구 부시장님과 이달희 경상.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고금리 여파로 인해서 사실 부동산 시장 침체와 건설 경기, 건설 인력의 부족, 그다음 다단계 하도급 부족 등에서 비롯된 금액으로 따져도 한 40% 정도가 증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2페이지와 3페이지를 봐주십시오. 종합 및 전문건설 각 10개사 건설협회를 통해서 실천선언문과 실천선언식 행사 계획을 최종 확정하였고 오늘.
특히 대구의 경우 아파트 미분양률이 전국 오늘 이 자리에서 선언한 공정거래 질서 확립.
지금 73년부터 딱 50년이 됐는데요. 제가 99년부터 대표를 했으니까.
이 갑작스런 경기 향후에 이 어두운 터널이 한 2, 3년 정도는 지속이 되지 않을까. 업체가 우리 살자고 종합건설사 보고 뭐 어떤 식으로든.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화이팅!